이어서 지구촌 개벽 소식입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핵무기 사용 조건을 완화한 개정된 핵교리를 승인했습니다. 이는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러시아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장거리 미사일 사용을 허용한 데 대한 보복 조치로 해석됩니다. 십일월 십구일 타스통신에 따르면 푸틴 대통령은 이날 개정된 핵 억지 분야 국가정책의 기초를 공식 승인하는 대통령령에 서명했습니다. 이 개정 교리는 핵무기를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을 완화하며 핵 억지 대상으로 간주하는 국가와 군사적 위협의 범위를 크게 확대했습니다. 문서에 따르면 러시아는 핵 보유국의 지원을 받은 비핵 보유국의 공격도 공동 공격으로 간주한다는 내용을 명시했습니다. 이는 우크라이나가 서방 핵 보유국의 지원을 받아 러시아를 공격할 경우 이를 핵 대응의 근거로 삼겠다는 경고로 풀이됩니다. 새로운 교리에서는 핵무기 사용 조건에 대해 다음과 같은 상황을 포함했습니다. 러시아 주권을 위협하는 재래식 무기 공격, 러시아 영토에 대한 적의 대량 항공기, 미사일 발사, 동맹국인 벨라루스에 대한 공격이 그것입니다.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렘린궁 대변인은 브리핑에서 우크라이나가 서방의 비핵 미사일을 사용하면 핵 대응이 뒤따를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러시아는 이번 개정에 대해 핵무기 사용은 국가 주권을 보호하기 위한 최후의 수단이라는 기본 원칙을 강조하면서 새로운 군사적 위협과 위험에 대응하기 위해 사용 조건을 명확히 해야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핵무기 사용 결정 권한은 푸틴 대통령에게 있으며 이는 국가 주권과 군사적 위협 대응 차원에서 조정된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전문가들은 러시아의 이번 교리 변경이 미국과 서방 동맹국에 대한 강력한 경고 신호라며 군사적 긴장이 더욱 고조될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병사들의 사망이 경제 성장을 촉진한다는 분석이 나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른바 데스노믹스로 불리는 이 현상은 전시 경제가 민간 경제를 압도하며 나타난 기형적 구조로 평가됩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장기적으로 러시아 경제에 치명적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경고를 내놓고 있습니다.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러시아 경제학자 블라디슬라프 이노젬체프 소장은 최근 전쟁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며 젊은 병사들의 전사가 오히려 경제적 이득으로 이어지는 구조를 지적했습니다. 현재 러시아군 병사들은 일반 청년보다 높은 연봉과 생명수당을 받으며 전사 시에 유가족에게 천사백오십만 루블이 지급됩니다. 이는 일반 시민의 평생 기대소득을 초과하는 금액으로 유족들에게 전달된 삼백억 달러는 일부 빈곤지역 은행 예금을 최대 백오십일 퍼센트 증가시키는 효과를 냈습니다.
빈곤율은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으며 러시아는 매달 삼만 명의 신규 병력을 모집하며 전사자를 대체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북한으로부터 일만 명의 병력 지원을 받으며 국제적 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구조는 군인 보상이 빈곤층 구호책 역할을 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노젬체프 소장은 이러한 현상을 데스노믹스라 명명하며 단기적인 효과는 있을지라도 장기적으로 경제 왜곡을 초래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생산성이 개선되지 않은 상태에서 인위적으로 증가한 소득은 인플레이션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러시아 통계청에 따르면 올해 구월 기준 인플레이션이 십 퍼센트에 이르렀으며 감자와 같은 기본 식료품 가격은 칠십삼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현재 러시아 경제는 점차 군수산업과 국방예산에 과도하게 의존하는 구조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이노젬체프 소장은 전쟁이 장기화될수록 경제 왜곡은 더욱 심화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영국 정부가 우크라이나의 공대지 미사일 스톰 섀도를 활용한 러시아 본토 공격을 허용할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이는 최근 미국이 사거리 약 삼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장거리 미사일 에이태큼스 사용을 허용한 것과 맞물려 유럽에서도 비슷한 지원 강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십일월 십팔일 영국 가디언에 따르면 키어 스타머 영국 총리는 주요 지이십 정상회의에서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승리를 좌시할 수 없다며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 강화를 강조했습니다. 영국 외교당국은 스타머 총리의 발언이 영국 및 유럽 국가들이 미국과 보조를 맞춰 우크라이나 지원 강도를 높일 가능성을 시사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미 지난달 스타머 총리와의 정상회담에서 스톰 제도의 사용 제한 해제를 요청한 바 있습니다. 이는 국경 너머의 러시아 군사기지와 물류 거점을 타격하기 위한 조치로 풀이됩니다. 지금까지 영국과 프랑스는 스톰 섀도를 우크라이나에 제공했지만 러시아 본토 공격은 금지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미국이 최근 에이태큼스 사용 제한을 해제하면서 스톰 섀도의 사용 제한 역시 완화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스톰 섀도는 사거리가 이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공대지 순항 미사일로 본격적인 사용 허가가 날 경우 우크라이나 전선의 상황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역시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독일은 최근 에이아이 유도 드론 사천 대를 우크라이나에 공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보리스 피스토리우스 독일 국방장관은 이 드론이 적의 방어 체계를 무너뜨릴 수 있다며 러시아 영토 일부까지 타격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독일은 미국에 이어 우크라이나에 가장 큰 규모의 군사 지원을 하고 있지만 자국산 장거리 순항 미사일인 타우러스 지원에 대해서는 여전히 신중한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부는 장거리 미사일이 전쟁의 판도를 바꿀 게임 체인저라고 평가하며 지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안드리 시비하 우크라이나 외무장관은 뉴욕 유엔 본부에서 열린 안전보장이사회 회의에서 우크라이나의 타격 범위가 길어질수록 전쟁은 단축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북한산 케이엔 이십삼 탄도미사일 파편을 제시하며 북한이 러시아에 군사적 지원을 하고 있음을 강력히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국제사회의 우크라이나 지원이 강화되는 가운데 장거리 무기의 제공이 전쟁의 흐름을 어떻게 바꿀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지구촌 개벽 소식 STB 상생방송 유튜브 채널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두시길 바랍니다.